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비트코인 뉴스 팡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육 일 비트코인 뉴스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금요일은 여러분들도 다 아시는 굉장히 유명한 캐릭터죠. 이 아기상어와 이 버블퐁 프렌즈의 어, 피투이 게임이 출시되는 소식과 거기에 관련된 airdrop 이벤트 소식 같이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도 많이 아실 거예요. 그, 이 babyshark, 아기상어죠. 아기상어 그 노래가 워낙 유명하기도 했었고, 지금 유튜브 조회수로 봐서 지금 백억 뷰가 넘었습니다. 어, 유, 세계적으로 이 유튜브 조회수 일 위를 차지할 정도로 가장 인기 많은 그 유튜버 그 애니메이션이기도 한데요. 이 비디오가 아무래도 이제 그 유아층에 굉장히 그 인기가 많아서 이게 계속 돌려보기 때문에 이렇게 된 것 같은데, 그 정도로 아무튼 인기 있는 캐릭터죠, 아기상어가. 근데 그 아기상어와 이 핑크퐁과 관련된 이 아이피로 지금 피투이 게임이 출시가 됩니다. 피투이 게임이기 때문에 관련된 엔에프티나 이제 코인 같은 것들도 나오고요. 어, 여기 이제 이 아이피를 가지고 있는 회사는 이제 더 핑크퐁 컴퍼니고, 이 더 핑크퐁 컴퍼니가 이 하루 엔터테인먼트라는 곳에 그 이제 라이센스와 이제 제, 라이선스 체결을 한 다음에 거기에서 그 게임을 제작한 건데요. 요거는 이제 아무래도 피투이 게임이니까 해외 유저들을 대상으로 해서 이제 사전 등록 이벤트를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사전 등록을 하게 되면 얻는 것들은 게임에서 사용할 수 있는 골드나 effect exchange 티켓, 뭐 effect hold 티켓 등을 준다고 하고요. 어, 요거는 간단하게 이메일만 작성을 하시고 send security code라고 이걸 누르시면 여러분들에게 이메일이 가실 겁니다. 그러면 이메일 주소 확인하면, 이메일 하나를 확인하면 그 안에 이제 코드가 있을 건데요. 그 코드를 여기에 입력하시고 enter code 하시면 등록이 됩니다. 사전 등록은 쉽게 할 수가 있는 이벤트고, 그리고 친구 초대를 하면 친구 초대에 관한 그 엔에프티를 지급하는 이벤트도 시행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 그 유저 수에 따라서 이제 다양한 이런 상품들을 준다고 하고 있고요. 여기서도 보시면 리워드, 지금 핑크퐁 엔에프티를 이제 지급하는 게 있고요. 요런 엔에프티, 캐릭터 엔에프티를 이제 지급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airdrop 이벤트도 진행을 하는데요. 요거는 이제 코인을 받을 수 있는 겁니다. 실제로 진행이 되는 부분을 보시면 이게 이제 airdrop 이벤트에 관련된 사이트인데요. 어, 이제 정식 출시일까지 이벤트가 진행이 될 거고, 이 보상은 이제 원래 계정으로 지급이 된다고 합니다. 예, 메타마스크 지갑 주소 입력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글램을 이제 입력하시면 되는데 대부분 다 비슷합니다. 디스코드 서버 가입하시고 페이스북 친구 그냥 방문만 하시면 되고요. 텔레그램, 트위터 팔로우, 공식 홈페이지 방문, 유튜브 방문 뭐 이런 것들만 하시면 되고, 메타마스크 여러분들 지갑 주소 입력하시면 어, 기본적으로 이백 포인트 이상은 아마 대부분 다 되실 거예요. 이, 이것들만 착실히 하시면. 그래서 그거는 이제 문제가 없는데, 이걸 통해서 여러분들이 받게 되는 부분은 이제 그 에프알디라는 토큰을 받게 됩니다. 지금 두 가지의 토큰이 있는데요. 이, 여기 피투이 게임에서 사용하는 부분이 이 비비에프라는 첫 번째 코인이 있고, 그 다음에 이 유틸리티 토큰 같아요. 에프알디. 요 토큰이 이제 하나가 또 있습니다. 유틸리티 토큰 그리고 거버넌스 토큰으로 비비에프, 이렇게 이제 두 가지로 나눠지는데, 비비에프는 이미 상장이 되어 있어요. 버블퐁이라는 이런 이름으로 이미 상장이 되어 있고 삼십일 점 사 달러로 지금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상장된 지는 얼마 안 됐어요. 올해 삼월 말에 상장이 되어 있고, 상장된 거래소도 보시면 게이트아이오, 비트렉스, 엠엑스지 이런 식으로 거래소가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 아직 초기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추가적으로 상장될 가능성이 더 있어 보이고요. 그래서 이제 비비에프는 이미 상장이 되어 있고, 이 유틸리티 토큰인 에프알디는 새롭게 신규 상장이 아마 될 것으로 보여지고, 이 토큰을 여러분들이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걸 지급받기 위해서는 조금 조건이 있는데요. 그 게임을 다운로드를 엑셀, 액세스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게임을 다운받으시고 직접적으로 이제 정식으로 출시가 되면요, 그때 보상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에는 아무래도 이제 브이피엔이나 뭐 이런 게 좀 필요하실 거예요. 필요하신 분들은 브이피엔 활용하셔서 게임 다운로드 하시고 그렇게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워낙 그 캐릭터가 유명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얼마나 인기가 있을지는 한번 지켜봐야 되겠지만, 뭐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캐릭터이기 때문에 벌써부터 뭐 굉장히 많습니다. 텔레그램은 벌써 십만 명이 넘었고요. 트위터도 지금 거의 육만 명 이상의 팔로워를 가지고 있습니다. 꽤 인기가 많은 역시 캐릭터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어제도 한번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이 Fitmint라는 이 프로젝트인데, 요거는 음, 이제 스테픈 같은 Move to Earn 프로젝트입니다. 그래서 Move to Earn이 요즘에 굉장히 활발하게 그 카피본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요. 어, 카피본이라고 해도 이런 것들이 이제 그 계속 이런 탄력을 받으면 가치 상승할 가능성들이 높기 때문에 굉장히 관심이 많이 가고 있고요. 스테픈을 초기에 접속을 하지 못하셨던 분들은 이것들을 한번 적용을 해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요거는 어차피 손해볼 건 없을 것 같고, 그리고 이 waitlist, apply for waitlist 이쪽을 이제 눌러서 여러분들은 이제 화이트리스트를 신청하는 메뉴로 이제 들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관심 있는 분들은 신청해 보시고요. 이렇게 들어가서 이메일을 접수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브이아이피 액세스를 하기 위해서는 추가적으로 클레임을 하고요. 여기서 이메일이나 이제 구글로 로그인 하시면 추가적인 그 Gleam 참여하는 프로젝트 미션들이 있습니다. 그 미션들을 하나하나씩 여러분들 뭐 트위터 팔로우 하시고 뭐 하시고 하시는 것들, 그것들만 쭉쭉쭉 하시면은 이제 브이아이피 리스트로 들어갈 수 있다고 합니다. 선정이 되는 거죠. 선정이 그 중에서. 그래서 그런 부분들 관심 있는 분들 한번 참여해 보시고요. 어, Fitmint가 뭐 아직까지 backer가 정확하게 나오진 않았어요. 그래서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완전한 확신은 못 들지만, 그나마 이제 관심 있게 볼 만한 게 이제 폴리곤 스튜디오스라는 요것과 이제 파트너십을 맺었다라는 거, 요게 좀 관심을 받고 있어서 기본적으로 초창기에 시작되는 이 Move to Earn이기 때문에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신청을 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리고 Keroz라는 게임인데요. 이 피투이 게임이 이제 신규적으로 나오는 겁니다. 어, 요 게임은 어, 첫 번째 이제 여러분들이 주목하셔야 될 게 파트너십인데요. 파트너십이 이제 넥슨 타일랜드와 제휴를 맺었다, 파트너십을 맺었다라고 해서 관심을 갑자기 끌고 있는 프로젝트입니다. 기존의 이제 게임들하고 조금 이제 차별화되는 부분들은 그 피투이 게임인데도 이제 재미 요소를 굉장히 좀 생각을 많이 했다라고 하고 있고요. 그리고 Keroz가 hack and slash 타입의 액션 알피지 게임이라고 하는데, 어, 요게 이제 타격감, 시원시원하게 이제 타격감과 스킬을 이용해서 이제 적을 공격하는 방식으로 그런 부분이 조금 차별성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로드맵상으로는 이제 이천이십이 년 이 분기 중으로 이제 토큰 사전 판매를 계획 중에 있고, 이천이십이 년 삼 분기에 라이트 버전 게임을 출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게임 캐릭터나 뭐 아이템들은 굉장히 잘 만들어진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서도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Keroz 화이트리스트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고요. 관심 있는 분들은 화이트리스트 참여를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엔에프티 다섯 개는 디스코드 채팅 레벨 이십 이상 사용자 다섯 명만 가능하고, 그리고 열 개 이상의 이제 미션 포인트를 가진 오백 명의 사용자, 오백 명의 당첨자는 요거 미션을 실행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사이트 방문하시고, 뭐 트위터 하시고, 유튜브 하시고, 탁탁탁탁 하시면 다 됩니다. 이벤트 기간은 사월 이십오일부터 사월 삼십일까지 진행이 되고요. 그래서 이 프로젝트도 지금 넥슨이 같이 묻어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관심이 좀 많이 있을 것 같고, 앞으로도 이 파트너들이 늘어날 가능성이 좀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 관심 가지고 프로젝트 화이트리스트 한번 그 여러분들이 경쟁적으로 한번 받아보시고요. <clears throat> 아마 이 넥슨이 이 국내 넥슨이 아니고 넥슨 타일랜드인데 이 태국에 있는 그 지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태국 법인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동남아 게임 사업에 열중하고 있는 부분이고, 아마도 여기도 파트너십을 한 이유가 동남아 진출 때문에 그러는 것 같습니다. 어차피 국내는 서비스가 피투이가 안 되기 때문에 동남아 쪽에 집중을 하려고 하는 파트너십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아, 그리고 이 플레이댑이라는 곳이 지금 케이비 국민카드와 메타버스 맞손을 잡았다라고 합니다. 어, 계속 이 국내의 금융업계와 유통업계들이 지금 계속 그 이쪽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현대차도 물론이고요. 지금 엔에프티를 직접적으로 발행하고 이런 부분을 마케팅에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엠지세대를 직접적으로 타깃을 한 지금 마케팅을 볼 수가 있고, 여기 국민카드도 역시나 이제 플레이댑과 제휴를 맺고 메타버스, 엔에프티 이걸 활용한 지금 서비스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이미 지금 이 국민카드뿐만 아니라요, 이 에버랜드도 있고 여기에 맘스터치도 관련된 마케팅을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플레이댑과 제휴를 맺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앞으로도 계속 늘어날 것으로 보여지고, 이 안에서도 여러분들 기회가 있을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어, 잘 찾아보시고 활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를 인수를 확정을 했다라고 하고요. 트위터를 주당 오십사 점 이 달러에 인수를 확정을 했습니다. 그럼으로써 지금 도지코인도 같이 급상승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도지코인은 십육 점 삼칠 퍼센트나 이제 상승을 나왔는데요. <clears throat> 이게 이제 도지코인들의 굉장히 또 이제 호재라고 지금 보여주고 있고, 일론 머스크가 계속 이렇게 지원을 한다면 도지코인도 다시 한번 우리가 봐야 될 수 있다라고 제가 예전에도 한번 설명을 드렸었죠. 그래서 도지코인은 이 프로젝트가 어떻게 변해가는지 여러분들이 좀 주의 깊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일론 머스크 이런 화력으로 이렇게 계속 밀어준다면 어, 가짜도 진짜가 될 수밖에 없는 사정이거든요. 그래서 이 프로젝트를 계속 어, 밀어주고 이렇게 서포트를 계속 해주면 커갈 수밖에 없는 구조이긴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도지코인을 지금 사라는 건 절대 아니고요. 어, 관련된 뭐 프로젝트나 이런 부분을 좀 더 공부해 보시고 여러분들이 투자 기회가 있는지, 나중에 뭐 새롭게 또 나오는 게 엔에프티나 뭐 이런 것들이 또 나올 수도 있으니까 트위터와 연계해서 또 새로운 것들이 출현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 관심 있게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정리를 해봤고요. 여러분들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투자에 관련된 정보들은 참고사항일 뿐이고 조언이 아니니 투자하실 때 여러분들 스스로 꼭 판단하시고 결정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금일도 방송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